자, 범죄자, 죄목, 이름 자체가 죄, 마우스 피하기 방식. 추리 게임이 아니네요. 아, 탈출 게임 여기 있네. 탈출 게임.
아, 이거 옛날에 했어.
나 해봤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이런 거 해봤던 것 같아.
지금 뭐 여기서 뭐를 클릭해서 탈출하는 거네요. 클릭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뭐를 클릭해볼까요? 얘를 클릭해볼까요? 아, 감전당하고, 얘는 고릴라가 감전당하고,
이런 게 힌트거든.
깨물려고 하고,
그다음에 사고 잡으면 되는.
다음 상호작용되는 거 없는데? 감전당하고, <laughs>
아, 우선 고릴라를 계속 클릭.
고릴라를. 이게 끝인데?
아, 똑같네.
예.
아니, 저 슬라임?
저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해봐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아, 거기 안 되고 얘기했대.
아, 여기 이 정도로도 들리는 거야.
응. 조금 작긴 한데, 한 이 정도 크기로 얘기하면 돼요. 이 정도 크기.
저 슬라임을 계속, 슬라임만 유일하게 반응이 없어.
안 되는데?
아, 그럼 다른 키를 먼저 찾아, 다른 상호작용 되는 게 있나 봅시다. 오, 자, 여기. 아, 이제 손을 흔들어.
어,
집어. 그 다음에, 어, 그 뭐냐. 아, 거기 이제 해제됐고. 어, 그럼 클릭 가능한 영역이 생기는지 보고.
뭐를 해야 될까요?
어, 이제 다시 고릴라를 간지럽혀.
얘가 감전되네. 아,
이렇게 하면 방 하나 클리어.
탈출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를 눌려야 될까요?
펜? 펜 클릭 되나?
오케이.
그냥 장난만 치는 거고.
그 뭐냐. 우선 클릭 가능한 다른 게 있나?
뭘 해볼까요? 클릭 가능한 다른 게 있나?
응? 걔를 다시 눌러보고. 여기 또 똑같이 나오네.
그냥 낙서하는 거죠.
여기 형성됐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고, 잘못 눌렀다. <clears throat>
아, 고릴라? 고릴라는 상호작용 안 되나, 이제? 뭐네?
문을 클릭할 수 있네요.
아, 얘 얼굴을 클릭할 수 있습니까? 이만.
얼굴은 클릭이 안 되네요. 되네.
이제 저 눈 세 개면은 인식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이렇게 클릭을 했네요. 클리어. 끝이야?
스테이지 몇 개 더 있어야 재밌겠는데.
아, 그냥 끝이네.
아, 이게 1이 아니라 2가, 아이 탈출 2가 있을 것 같은데.
아이 탈출 2. 아, 맞네. 2번 버전이 있네요. 깨물고.
제자리로 들어오고. 저 눈빛 바뀐 거 아닌가?
눈빛이 바뀌었다고요?
아닌가? 우선 조정할 수 있는 건 다 클릭을 해보고.
얘를 물고기한테 줍시다. 돌아가네?
야, 특정 그걸 안 누르면은
파리한테 줄 수 있나? 파리도 돌아가고.
유리창에 있는 건 상호작용이 아예 안 되고. 아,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 그 빨간색 테이프 같은 거를 가져가야 되는 것 같은데.
네. 맞네. 카드키네.
이걸 여기 꽂을 수 있나? 그냥 두드리. 세트 이건 뭐지?
이거는 아무것도 안 돼요.
난
네. 어허,
잘 찾아보면은 꽂을 수 있는 게 보일 텐데. 저 신호를 꽂아야 되는가?
뭐가 될까요? 이게.
여기 다시 한번 눌러볼래? 이걸 못 내려놓나? 물고기 클릭 안 돼요?
네, 안 돼. 물고기 클릭 안 돼. 딴 거도 클릭이 안 돼.
난이도 좀 빡세네.
그 캐릭터 본인은 클릭되는?
맞네.
에서 우선 여기 신호를 연결해야 될 것 같은데.
응.
오른쪽 그거.
신호를 연결해야 될 것 같다.
우선 리셋 해보시겠어요? 리셋이 되나?
아니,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예. 뭐 리셋해서 뭐 못 깨게 만들고 막 그런 건 아닐 것 같아. <laughs> 아니, 이게 뭐 힌트라든가 그런 걸로 해서 깨야 되는데 이렇게 야매로 깨면 좀 그런데 이동도 안 되잖아. 클릭하니까 내려가. 아, 아니네. 그냥 내려가네.
그냥 원래 올랐다 내려왔다. 음.
이까지는 맞거든요. 이까지 뭐야. 아, 때린 거고.
아, 다시 올랐다.
얘를 때렸잖아.
전기 연결한 상태에서 때려야 된다.
전기 연결한 상태에서 때리라.
음.
여기 있네.
아, 거기 있군.
꽂았네. 데려오면 몸무게를 재겠죠. 아니죠. 아, 이렇게 하면 깨물겠죠. 아니죠. 이거를 클릭할 수 있나?
여기 그, 저, 선출.
안 된대. 얘가 그냥 띠용 하는데.
안 돼. 키가 안 닿는 거야. 여기 클릭 안 되는 거야.
여기 안 돼요.
어렵네.
얘를 데려와서 뭘 하는 것 같은데.
여기 클릭되면.
아, 여기 넣을 수 있네. 얼었죠.
저 안에 뭐가 있네.
이번에 뭘 꺼냅니다. 건전지 같은데?
전지인가?
<clears throat>
음.
끼우고 얘를 눌리면 깨물고 <laughs> 파리가 되네.
아, 아, 저렇게 동물로 변하는 거구나. 이제 저 버튼 눌러볼래요? 그 날아서 저거 연결할 수 있지 않을까? 손을? 아, 그건 아니네.
안 되는데.
다시 원상복귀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본인을 눌리면 원상복귀가 되고, 이러면 괴물로 변하고.
응, 됐다.
오, 아, 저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
타고 올라가는구나. 노가다를 해서 <laughs> 깨네.
우선 다시 변신하고.
변신하고. 이게 이러면 뭘 해야 될까요?
왼쪽 선을 연결해야 된다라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건 다음 맵에 대한 힌트 아닐까요?
다음 맵? 다음 맵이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저 화면에 보이는 기구처럼 생긴 게 없으니까. 음.
일단 여기 버튼도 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음. 그 다른 동물과 상호작용해서 저 쟤를 꺼내야 될 것 같은데.
버튼을 꺼내라고.
음.
파리로 변해서 그러면 눌려볼까?
아니 그 이 저 물고기를 물고기랑 상호작용되는 동물이 있지 않을까?
물고기랑
거미랑
이거는 아까 올라간 거고,
개구리.
개구리가 띠용.
저 벌레도 이용해서
아, 이거를 당기려고 하는구나. 됐죠?
당겼고.
아, 이거 아니고.
아, 거미가 줄을 쳐서 저기 뭐 뜰채 같은 거 만들어야 되나?
거미가 아, 뜰채를 만드네. 크, 똑똑하시네. 그래서 뜰채를 집으면 되겠죠.
그리고 물고기를 뜨나?
물고기를 싹 뜨면
놓고 그 다음에 저 안에 든 그 뭐 테이프 같은 거.
넣고
아,
파리로 변해야겠다. 파리 한 번 났었잖아요.
아니 깨구락지 아닌가?
얘가 개구락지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 뭐냐, 깨구락지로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이거 처음에 했잖아. 이거
중복일 수도 있어. 아, 물고기로 변하면 되네.
아, 물에 있는 거구만. 꺼내고 카드를 꽂아 놓으면 탈출할 수 있겠죠.
음, 음. 3탄 넘어갑시다.
네. 뭐 할만하네. 이 정도면은 난이도가 쉽네. <laughs> 자, 3탄 눌러봅시다.
어, 저 빠루를 주고.
빠루를 주어서 등이 안 긁어지니까 등을 때려줍시다. 오케이. 던지고
아, 그 빠루에 뭘 연결해서 넘겨줘.
빠루에 뭘 연결해서 넘겨줘라.
응. 등 끌기 쉽게.
퀴기에 있고. 이제 빠루를 건네고.
교환하고.
빠루를 건네고. 그거를 저 드럼에 넣어요, 드럼.
드럼? 이거?
여기 벽에 있는 그 드럼. 거기 끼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딱 끼워지네. 얘를 스위치를 내리겠죠. 올렸네. 불이 켜지고 뭐를 해라.
아, 저기 있는 거랑 뭐 상호작용하라는 거 아니에요?
컵을 들고 빨간색 물을 담지 못하고.
요 안에 못 넣었으니까 컵을. 못 넣네.
못 넣었는데? 뭐 뿡뿡뿡 소리만 계속 나노. 뿡뿡.
아, 저 파이프도 연결해야 돼.
예, 파이프 연결. 다시 내려놓는 것도 안 되는데.
저 등치 큰 애한테 넘기는 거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어? 안 되고. 뭐를 눌러야 될까?
뭐 상호작용할 수 있는 버튼은 많은 것 같은데. 거기 밑에.
아, 찾았네. 밑에다 넣어서 물을 넣는 거겠죠.
아니, 저 버튼 안 눌리나? 뽕, 뽕.
<laughs> 소리만 계속 뿡뿡거리네. 이걸 추리 게임이라고 할 수 있나요? 방탈출.
그냥 방탈출 게임. 여기 위에 배관에 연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배관. 맞네. 배관이네. 이거는 또 쉽네.
저 착하네. 제가 뭐 쌌어요.
똥 같은 거 쌌네요. 받아서 먹읍시다.
그 뭐냐, 네모난 틀 안에 넣고.
틀 안에 넣고. 버튼 딱 눌리고.
힌트지 같은 거네. 파랑, 노랑. 자, 파노빨 한 번씩 눌러봐요. 아마 요걸 색깔을 잘 조정해서 저 색깔을 만들어야 되고.
요 밑에 요 플라스크를 다시 못 끼우나? 못 끼우나?
안 되는데?
여기 밑에 클릭 안 돼. 아, 안 돼.
아, 여기 끼워놔야 되네. 부어야 되네, 여기.
거기 부어서. 아, 쟤 염색시켰네.
염색시키고, 이제 아들내미 다 갖다 주고, 안녕. 향수로 쓰네요.
야, 향수.
<laughs> 아, 벌레가 많이 튀나왔네. 개징그럽다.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허허.
요 구멍 클릭되나? 안 되나? 다시 쟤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 등치 큰 놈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기계 버튼 중에 눌리는 거 없죠?
네, 기계부터 안 눌려요.
얘 밑에 눌러도 뭐 반응이 없나?
밑에도 없고. 띠용띠용만 해요. 짜증나. <laughs>
바로 못 죽고.
어딜 눌려야 될까요?
잠시만요. 아, 요 창살 클릭됩니까?
어디?
야, 칙칙폭폭하고 있을 때.
뒤에 여기를 눌렸네. 맞네, 창살.
저기로 탈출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아, 이게 마지막이었구나.
4가 마지막인
마지막 4번. 예, 4번 딱 하면은 클리어하겠네.
봅시다. 일단 물병을 주워서 식물한테 던져줘야겠죠.
식물을 치워야 물병을 얻을 수 있겠고.
오케이.
이젠 저 뾰족이를 치워야 되고.
<clears throat> 거미줄, 띠용, 나무, 띠용. <laughs>
저 문으로 나가야 돼.
문으로. <clears throat>
아, 벌레도 저 식물이 맡고 있고.
예, 우추동인가요? 우추동.
어,
우추동 해서 띠용. <laughs> 어, 비켜줬네.
아, 저 벌레잡이 풀이니까 비켜준 거구나.
음,
그거 고든 상태로.
벌레를 못 잡죠. 허허.
아니, 저 흙 클릭되면 안 돼. 변기처럼 생겼다 이거. 음,
아, 거미줄이구만.
아, 거미줄로 뜰채 같은 걸 만들어서 벌레 클릭해 보시겠어요?
얘가 뭐라 하네요, 자꾸.
저 가시개구리 클릭이 됩니까?
<laughs> 안 돼, 안 돼.
안 되네. 저걸로 뭘 해야 돼?
허허.
아, 저걸로 벌레를 잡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벌레가 근데 입마가 안 비켜.
이만 비키니까 또 식물을 치우려면 뭘 해야 되지?
어, 방금 여기 뭐, 아, 아, 네네. 음, 음. 나뭇잎을 한 개 만져야 될 것 같은데.
나뭇잎.
어,
아니면 여기 저 벌레 말고 다른 벌레가 있는
잡을 수 있는 거.
거? 요 변기 안쪽은 클릭해도 아무것도 없어.
예,
요 위에도 없어.
예.
우리가 클릭 안 한 데가 있나요? 어, 문고리? 뭐야?
아, 저거를 막은 거고. 아, 저기 뒤에 뭔 그림자 같은 게 보이네.
예. 어, 벌레가 내려왔죠. 안 되고
다시 한번 저 누르면 안 되나?
얘를
아, 저렇게 탁 해서 벌레를 잡을 수 있게 구조해야 돼.
벌레를 잡는 거네. <clears throat>
지금 그 뭐냐, 변기 위에 놨는데.
안 돼. 아, 야, 소리 진짜 개화나네.
어? 어, 문을 닫고
어, <clears throat> 흙으로 가득 찼네요.
열면, 오,
음, 무슨
뭐가 생겼네.
골무 같은 게 생겼어.
어, 벌레한테 안 되나? 아, 이제 문을 탁 열게 시키면은, 어?
문을 열면 잡았죠.
아, 저기 식충식물이라서.
이제 물을 뺄 수 있죠.
이제 물을 나무한테 줘야 되나?
나무한테 입에 넣어주면 되겠다.
아, 아니면 변기 위쪽에 넣어야 되나? 아, 입에 넣어주면 돼.
그럼 얘가 뭘 뱉어냈죠.
정화통 같은 거.
이거를 다 끼워주면 물이 나오죠.
물이 나오.
변기가 나왔네.
아, 변기로 탈출하는 거네.
변기로 탈출한다고? 아, 이렇게 끝나네요. <laughs> 귀엽네.
어렵지 않고 그냥 적당히 할 만한 그거네. 뭐 수고했고요.
일단.